도널드 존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존의 정치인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말과 행동에 있어서 진정한 천재라고 할 수 있죠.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You've called women you don't like fat pigs, dogs, slobs, and disgusting animals.
보통의 정치인이 사회자에게 이런 공격을 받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일. 인정하고 사과한다. 이 경우에는 성차별주의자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상대 후보인 힐러리 클린턴과 여성 지지자들에게 공격받을 것입니다. 이. 인정하지 않는다. 이 경우에는 몇 시간 뒤 방송에서 당신의 과거 발언과 증거를 공개하며 당신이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유권자들에게 학습시킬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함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여기서 트럼프의 천재성이 돋보입니다.
Your Twitter account has several.
Only Rosie O'Donnell.
No, it wasn't.
로지 오도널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여성 개그맨입니다. 그녀와 그녀의 팬들은 어차피 공화당을 지지하지 않을 사람들이죠. 관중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자신만만하던 사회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Your Twitter account.
이 답변은 사실 심리적으로 매우 효과적입니다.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코끼리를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로지 오도널이나 그런 거죠 라는 말을 들으면 그녀의 얼굴이 시청자들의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사회자가 추궁했던 비하적 발언과 로지 오도널의 모습이 합쳐지며 웃음을 터뜨리게 된 것이죠. 이때쯤에는 트럼프의 도덕성에 대한 의문은 모두 사라지고 그저 그가 웃기고 노련한 사람이라는 인상만 남게 됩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 그가 얼마나 언어와 심리를 치밀하게 이용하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언론의 헛발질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썸네일들이 보이시나요? 한국 언론에서는 개표 직전까지도 마치 해리스 후보가 이길 수도 있는 것처럼 방송했습니다. 결과는 트럼프 대통령의 역대급 승리로 끝났죠. 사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길 것이라는 것을 오래 전부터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회 사건이나 트럼프의 도덕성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선거의 결과는 명문대를 졸업한 고소득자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삶에서 느끼는 결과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너무나 많은 정책에서 실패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패배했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막지도 이기지도 못했고 중동 전쟁을 막지도 끝내지도 못했고 이것은 기름값 상승으로 물가를 폭등시켰습니다.
불법 이민자 천만 명이 입국했는데 미국 시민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예산을 사용하고 있고요. 구백오십 달러 미만의 절도를 경범죄로 분류하면서 도둑들이 대놓고 물건을 훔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때 사람들의 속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말을 합니다. 추방하는 비용이 얼마가 들던지 상관없어요. 선택의 여지 없이 불법 이민자들을 추방해야 됩니다. 이런 트럼프에게 맞서야 될 바이든 대통령은 너무 늙고 건강이 안 좋아서 대선에서 물러나 버렸고 카멀라 해리스를 급하게 후보로 내세웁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실생활보다는 인종, 성평등, 증세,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서 말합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이런 문제에 관심이 많겠지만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당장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치안, 물가, 사회 안정에 훨씬 많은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대선 결과는 너무나 뻔한 거죠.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한국은 된다. 미국이 어찌되든 한국을 위해서라면 해리스가 대통령을 해야 된다 라고들 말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어느 정도 일리는 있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프로젝트 이천이십오라는 보고서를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미국의 보수 성향 헤리티지 재단에서 만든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집권 이후에 정책을 제시했는데요. 한국에 관련된 것을 살펴보자면 이제 한국이 선진국으로 성장한 만큼 더 큰 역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가장 신경 써야 될 나라는 러시아가 아니라 중국이고 이 중국이 한국, 일본, 대만, 필리핀 같은 미국의 친구를 장악할 경우 미국의 태평양 패권이 위험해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미국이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비용과 위험을 조절해야 한다고 합니다. 복잡하지만 쉽게 말하자면 미국이 모든 비용과 위험을 감당할 수 없으니 너네도 감당해라 라고 이해하면 쉬울 듯 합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방위비 분담금과 국방비를 더 지출하라는 것이죠. 특히 한국에 대해서는 한국이 북한에 대한 재래식 방어를 주도할 수 있도록 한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한국은 더 이상 식민지와 전쟁 때문에 초토화돼서 지켜줘야 될 나라의 범주에 속하지 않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의 군사력 순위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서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총알 포탄 생산량은 이유보다 더 많고요. 이런 한국이 아직도 미국에게 모든 것을 의지한다는 것은 미국 시민들 입장에서 어느 정도 짜증날 수도 있는 요소라는 것입니다. 북핵에 대한 걱정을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트럼프가 김정은과 친하다는 말을 계속하는데 북한 핵 인정해주고 한국만 바보 되는 것이 아니냐는 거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런 말도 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나는 북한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제재를 유지하면서 핵실험과 미사일 실험을 중단시켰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과 여러 번 만났지만 끝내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은 협상을 원하는 김정은이 도발을 멈추는 시간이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핵을 인정한다면 이천십팔 년에 인정했을 겁니다. 씨브이아이디 Complete Verifiable Irreversible Dismantling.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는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 항상 강조한 것으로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의 한국 국회 연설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을 미치광이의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갈 수 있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똑똑하고 현실적인 사업가입니다. 매번 말 바꾸고 거짓말하는 기성 정치인과는 달라요. 총을 맞고도 주먹을 치켜들며 싸우자고 외치던 모습을 생각해보세요. 이 강인한 사람이 좋든 싫든 미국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사업적인 위기에 몰렸을 때 한국에서 대우 트럼프 월드를 지으며 한국과 인연을 맺었고 대우건설과 함께 맨해튼 트럼프 월드타워에 참여하며 사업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과 한국의 인연은 매우 깊고 긍정적인 것이죠.
최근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이 한국의 교회에 방문하여 연설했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전화 통화에서 미국 해군을 위해 한국 조선소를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해군은 매우 강력하지만 조선업이 쇠락했고 철강업체도 쇠락했기 때문에 배를 만들고 수리할 능력이 매우 저하된 상태입니다. 한국에는 포스코, 현대제철 같은 훌륭한 철강업체가 있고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같은 훌륭한 조선소가 있기 때문에 한국의 조선소에서 미국 해군을 위해 배를 수리하고 생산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계약이 성공해서 한국의 강철로 한국의 조선소에서 미국 전함을 만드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트럼프의 당선은 결코 한국에게 악재가 아닙니다. 엄청난 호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